네. 아! 그죠 안 받았죠? 이게 서빙을 하고 이렇게 할 거예요.
5번 5번은
잠시만 주문이 밀려가지고요. 잠시만 지금 주문이 밀려서
저희 음료 나오는데 40분 정도 걸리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주문이 다 밀려가지고
40분이요. 네, 40 minute. 네, 괜찮으세요? 40분 동안요.
주문 약간 밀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삭을 잡아오는데 조금 시간이 걸려가지고.
사기야?
소리도 소리 내주세요. 아니었어요? 귀여웠나요?
여기 한국말 시키셨어요? 주문 들어갔어요? 네. 아 진짜? 아 조용하구나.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콜드 브루잉 시킨 사람 아무도 없어.
그래서 서빙을 제가 했을 거예요.
에? 콜드 브루잉 시켰어요? 아, 진짜요?
<laughs> 브루닌 여기 있어요. <laughs> 브루닌 좀 따뜻하네요.
아싸. 콜드 브루잉 딱 한 분 시켰나봐, 그러면.
두 분. 우리 왜 이 알바할 때 너무 잘했어. 진짜 태환 형이랑 진짜 옛날에 같이 탁구기 알바할 때
아,
핀란드 생각난다.
이러면서 막
수첩 꺼내가지고
아, 자연스럽다.
완전
약간 매운맛?
잠시만요 곧 들어갈게요.
너무 현실 웃긴다.
들어가요. 나가요. 주방 들어갈 때.
나 맨날 혼자 해가지고 심심했는데.
그 말을 트는 상냥한데 눈을 쳐다보진 않았어.
아,
잠깐 5만 원부터 가능하세요? 제가 확실한 건 태환 형보다는 친절했던 것 같아요.
뭔 소리야? 내가 내가 뭘 친절했다는 거야?
아 형은 약간 볶음밥을 진짜 잘 볶았어요.
어, 아, 그런 사람 좋은데.
막 그 아니 소리 알지 막 소리 막. 그리고 자기가 침 삼켜.
아 근데 진짜 먹 먹고 싶을 때 있어.
먹고 싶어서.
냄새가 진짜 좋을 때가 있어. 그럴 때 먹고.
내가 만들었지만 맛있다.
음. 형 어땠어요 알바할 때?
나? 난 진짜 심심했어. 그래서 나 설거지하면서 맨날 노래 불렀다니까. 노래 연습했다니까 설거지하면서.
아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서.
손님 안 계시면 혼자 있다 이제 노래 부르고.
연습을 했구나.
연습했어.
바닥에 가서.
아, 나 진짜 알바할 때 왔었으면 이런 느낌 아니었을 텐데. 뭐 진짜 알바할 때 우리 왔었으면
어? 알바할 때? 그냥 여기로 있지.
우리 이러고 있다가 이제 손님 들어왔어.
이러고 얘기하고 와 있어요. 어서 오세요.
아니 아니야. 어서 오세요. 아니 어서 오세요. 아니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물병 물병 가지러 가야 돼. 물병이랑 피클 가지러 가야 돼.
아니야 우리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가 손님 들어오면 안녕하세요.
아니 한 명은 물병이랑 피클 가지러 가고 한 명은 어 주문 받으러 가고.
메뉴. 진짜 우리 죄송스럽다. 그랬었는데 아유. 저희 지금 욜키님과 로얄 선생님께서는 오늘 알바가 처음이어서 신입이어서 아직 조금 부족할 수는 있거든요. 아, 좀 아, 여기 말고 다른 지점에서 잘렸대요 거기서.
맨날 맨날 하셨대요.
저희 CEO님이시거든요.
제가 이제 걷어뒀는데
아 CEO구나.
제가 봤을 때는 한 일주일 갈 것 같아요.
일주일. 그러면은 매니저님이 판단하에 네, 좀 자르는 아 매니저님.
아, 저 매니저예요. 아, 제가 봤을 때 지금 욜키라는 친구가 자세가 좋아요. 이렇게 앉아서 받잖아요.
이 친구가 허벅지가 보니까 두꺼워서 일을 오래 오랜 시간 동안 일하는 것 같아요.
자세가 돼 있어요.
잘 돼가요?
욜키 친구 플러스 5점이에요. 플러스 5점이에요. 욜키 친구.
아 저요?
네.
어떻게 왜요?
허벅지가 두꺼우셔가지고
아 그래요?
잘 돼가고 있어요?
가산점이 있구나. 예?
잘 돼가고 있어요?
제가 신중하게 다 봐드리고 있고요.
어, 애교 보여주시면 플러스 더 드리거든요.
그, 그 레오나르 레오나르도 씨 이름이 뭐죠? 레오나르도
아, 뿌리는 것 같아요.
레오 알, 레오나르도 레오나르도 알렉산더 제 3세 로얄 영광인가요?
뿌리는 것 같아요.
한국말을 몰라요. 이름이 상당히 길어요. 네.
어? 레오나르도 알렉산더 레알
레오나르도 알렉산더
3세 레알 3세 로얄
자, 그러면은 여기 빼고 지금 다 주문 받으신 거죠? 우리 필요에 밀크티 구매하신 분, 주문하신 분? 한 분?
아니야 더 있어.
밀크티 주문하신 분 혹시 계실까요?
여기도 있어. 다른 데는 없어?
밀크티 세 분?
밀크티 세 분?
잠시 밀크티 한번 해볼게요. 밀크티 세 분?
밀크티 맛있는데.
콜드브루니, 콜드브루니. 어, 콜드브루니 두 분? 상모마일, 상모마일. 아, 상모마일이 정말 품절됐어요. 오늘 품절됐고요.
안 나오잖아요. 해모마일 아니에요?
핵모마일이요? 아 캐모마일이요?
이게 아이찌인 것 같아요, 주문하신 분. 오, 세- 자, 이게 A 뭐야?
누가 누가
드가자몽 주문하신 분.
아, 아
드가자몽 혹시 아
여기 있대요 그래요 소중하게 소중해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잠시만요.
이제 서빙
저희가 지금 어 저희가 사실은 로봇팔을 이용을 하고 있어요.
아, 서빙하는
네. 주문은 저희가 받고 로봇들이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네.
되게 되게 분주해.
분주하죠? 엄청 분주할 거예요. 네.
네, 같이 갈까요?
어, 오!
어, 안녕하세요.
아, 우리 매니저.
잠시만요.
자, 어떤 거?
음, 이게 아이티인 것 같아요.